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시편 34편 17절에서 19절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신 날을 기억하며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참 제자로 닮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우리 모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엄청난 공포에 빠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패닉에 빠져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약 13,000명이나 되는 숫자가 이 바이러스로 사망하고 있고 감염된 숫자만 지금도 30만 8천 명 이상이 됩니다. 다행히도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은 이제 진정 국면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독일은 계속해서 감염자가 늘어서 지금 2만 2천 명이 넘고 있습니다. NRW 지역만 해도 6,849명으로 제일 많습니다. 사망자도 24명이나 됩니다. 본도 119명이나 될 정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NRW 정부의 지시대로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런 예배의 모습은 4월 19일까지 지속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바이러스의 공포에서 벗어나 함께 서로를 마주하고 웃고 떠들며 형제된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드려지기를 큰 소리로 찬양도 드리고 식사도 하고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그 기간까지 오늘 우리 본한인교회 지체들과 우리 모든 지체들의 부모님, 형제들, 그리고 지인들, 동료들이 정말 건강하게 문제없이 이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주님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환난 중에 주님을 바라보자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 인생 속에 위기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늘 어려움과 위기가 있습니다. 어려움과 위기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 현실입니다. 지금 많은 이들이 이 비루스에 감염되고 이 비루스로 인해 이 땅의 삶을 멈추는 안타까운 소식들을 우리는 곳곳에서 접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이 비루스로 인해서 세계가 그리고 곳곳에 도시들이 봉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지역만 해도 대부분의 상점들이 문을 닫고 있고 우리 각자가 스스로 격리한 채 지내야만 합니다. 이 비루스는 질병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비루스의 공포로 인해 한국에서 정말 풍운의 꿈을 안고 온 유학생들이 그 꿈을 접고 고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주변의 많은 식당이나 자영업으로 살아가고 있는 많은 이들의 생계가 위협을 받고 있고요. 모든 산업이 마비가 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줄도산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그래서 단지 비루스에 있는 팬데믹보다는 더 무서운 것은 비루스로 오는 사람들의 패닉, 심리적인 패닉이 더 큰 문제라고. 그래서 이 비루스가 창궐이 끝나도 경제적인 피해가 상상을 초월할 것임을 경고했습니다. 마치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의 저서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말처럼 오늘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현실 때문에 절망하는 우리가 더더욱 힘든 자리로 나아가게 되지 아니할지 걱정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절망하고 싶어 절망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을 보십시오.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나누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힘든 위기 속에 정말 절망보다는 새로운 희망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땅의 위인들도요, 위기 속에 새로운 소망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자어 위기라는 말은 위태할 위자에 기회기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기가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위기는 또한 지금의 안일한 현실을 바꾸고 우리 자신의 현상, 상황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라는 말입니다. 영국의 위대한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은 그의 좌우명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도망치지 말라. 그는 항상 말하기를 위기가 닥칠 때 절대로 뒤로 도망쳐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위험은 두 배가 되지만 반대로 단호하게 거기에 맞서면 위기는 반감이 된다. 결코 도망쳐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절망하고 낙심하기보다는 다시금 일어서서 우리가 무엇을 지금까지 바라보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예화가 하나 있어서 인용하고자 합니다. 낚시꾼을 가득 실은 배 한 척이 그만 폭풍우를 만나 바다 한가운데 기강고장을 일으키며 표류하게 되었습니다. 날은 점점 어두워지며 칠흑과 같은 밤이 다가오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공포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더 어두워지기 전에 등불을 찾아서 켜자 비상등불을 찾아 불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배를 조금씩이나 나아갈 수 있도록 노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조금씩 안도의 빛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방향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지 육지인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다시금 절망이 음습해 왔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나서서 등불을 끕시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등불이라도 켜놓아야지 혹시 구조대가 우리를 발견할 수 있을 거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등불을 끄자고 주장했던 그 사람이 강제로 등불을 꺼버렸습니다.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한참이 지났을 때 한 사람이 갑자기 소리를 쳤습니다. 불빛이 보인다. 육지에 불빛이 보인다. 등불 때문에 보이지 않던 육지의 반딧불 같은 불빛이 주위가 어두워지니까 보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왜 낙심합니까? 눈앞에 보이는 등불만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눈앞에 보이는 등불이 이제는 사라져 가기 때문입니다. 그 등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건강이나 지식이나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인들이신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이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새로운 소망이 우리 앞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 환난 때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 곳곳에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42편 5절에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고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말했습니다. 존 프루엘은 말하기를 인간의 극한 상황이 하나님께는 좋은 기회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기회란 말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목회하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었습니다. 힘드는 일을 당하여 낙심하고 있을 때 교인의 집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담에 갇힌 소가 고개를 쳐들고 멀리 초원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저 소는 왜 저렇게 고개를 쳐들고 있지요? 주인이 대답했습니다. 초원의 풀을 먹고 싶은데 담을 넘어갈 수 없으니 주인이 문 열어주시기만을 기다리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그때 놀라운 것을 깨달았습니다. 환경 때문에 일이 막히고 사람 때문에 막혀있는 시간들이야말로 고개를 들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더 좋은 것들을 바라볼 시간이로구나. 모든 것이 막혔다 싶을 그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너는 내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의인에 대해서 오늘 말씀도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에 19절에 뭐라고 합니까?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이사야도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등불을 끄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힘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7절을 보십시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시편 145편 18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야고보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하리라. 바로 이렇게 고난당하고 어려울 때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 의지한다는 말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과 긍휼을 의지할 때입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세계적인 부호였던 록펠러도 한때 친구의 권유로 광산업을 시작했다가 사기를 당해 원금까지 모두 날려버리는 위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빚독촉에 시달렸던 그는 너무 괴로운 나머지 자살하려고까지 생각했습니다. 기업을 시작할 때부터 철저하게 그 어머니의 서원대로 11조 생활을 안 한 게 아니라 해왔던 록펠러는 황량한 폐광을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다고 믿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온전히 11조도 드렸습니다. 근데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나 그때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음성이, 위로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때가 되면 열매를 거두리라.
더 깊이 파라. 록펠러는 이 말씀을 믿고 폐광을 더 깊이 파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제정신이 아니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황금 대신 금은물이 분수처럼 공중으로 솟구쳐 나온 것입니다. 그 액체는 석유였습니다. 이 유전으로 그는 일약 거부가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위기가 축복의 기회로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역사는 고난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새로운 길, 새로운 역사를 열어놓으셨습니다. 지금은 어려운 때가 분명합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함께 이렇게 방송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어려운 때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함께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부르짖읍시다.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바이러스로 인한 패닉으로 모두가 고통받고 있지만 여러분 아십니까? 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수많은 관광객으로 오염받았던 저 베니스의 강들이 보일 정도로 맑아지고 많은 물고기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일어났던 IS나 여러 가지 세상의 분쟁들이 사라졌습니다. 눈병과 감기가 아주 심한 이 시기, 저 한국이나 곳곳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폐렴 환자나 눈병 환자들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기도하는 손길을 통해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럴 때 주님을 바라보며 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우리가 네 번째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고 계십니까? 지금 바이러스로 인해 패닉이 있지만 집에서 나오지 못하고 출입도 못하고 막혀 있지만 그러나 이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것 때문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때가 <clears throat> 우리가 골방으로 갈 시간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정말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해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지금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바라보고 우리의 신앙을 바로 돌아보는 시간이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18절 말씀처럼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기꺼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그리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악과 잘못을 내어놓고 통회하며 정결한 마음과 온전한 심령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진정 바라보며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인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한 가지 예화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레가 늘 한 말이 있습니다. Being a real Christian, 진짜 그리스도인이 너희 되었는가 하는 질문을 하면서 그가 늘 자신도 회심하게 했던 모라비안 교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1735년 10월 14일부터 1736년 2월 5일까지 요한 웨슬레가 시몬즈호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 조지아주의 선교사로 올 때 겪은 일화입니다. 이 배에는 웨슬레 형제를 비롯해서 승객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특히 26명의 모라비안 교도들이 함께 승선하고 있었습니다. 1736년 1월 17일부터 25일 이 9일, 8일 동안 이 시몬호에 엄청난 위기와 폭우가 껴온 것입니다. 큰 광풍이 몰아치고 배에 물이 들어닥치며 이리 설리고 저리 설리는 것이었습니다. 웨슬레를 비롯해 많은 승객들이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모라비안 교도들만큼은 그 위기 순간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평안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웨슬레의 기도는 일기는 모라비안 교도들의 차분한 모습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라비안 교도들이 시편을 부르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한순간에 파도가 불어닥쳐 우리 배의 돛대를 부러뜨려 산산조각이 났으며 깊은 파도가 우리를 이미 다 삼켰다는 듯이 갑판 사이에 쏟아져 들어왔다. 영국 사람들 가운데 무서워 어쩔 줄 모르는 비명이 시작되었다. 그러나 독일 모라비안 교도들은 조용히 찬송을 부르고 있었다. 나는 풍랑이 멈춘 후 그들 중 한 사람에게 무섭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다. 그는 대답하기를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나는 다시 묻기를, 그러나 당신들 중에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은 무서움을 느꼈지요? 그러자 그는 다시 대답하길, 아닙니다. 우리들 중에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늘 기도 제목은 이 절망의 순간이 사라지기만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참 그리스도인이고 천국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이 힘든 위기의 순간에 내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 기뻐하며 걸어가고 있는지, 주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으로 오늘 모라비안 교도들처럼 현실의 그 어떤 것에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놓여진 주의 뜻을 향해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를 돌아보고 그렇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 앞에 뭘 회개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돌아서는 소망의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